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릴 그런 차량은요, 벤츠의 CLA 이십 AMG 라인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팔만 팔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지금 보셨죠? 이천십팔 년식에 키로수도 저는 가격적인 부분을 따지면 정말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앞에 엠블럼부터 앞에 큰 그릴, 그리고 전체적으로 너무 관리 상태가 너무 좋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네, 되게 날렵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센서가 앞에 여기 옆에 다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에 휀다부터 이 측면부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너무 완벽해요. 완벽하고 썬팅도 엄청나게 고급진 썬팅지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네, 타이어 트레이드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깔끔한데 여기만 살짝 아야 있네요. 네, 여기만 살짝 아야 있고, 그 다음에 타이어 인치는 십팔 인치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엄청나게, 어, 엄청나게 관리 잘했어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은 아, 진짜 두말할 거 없이 환상적입니다. 관리 상태 너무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 인정합니다. 네. 뒤쪽 후면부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라인이, 아, 벤츠가 또 이게 되게 멋스러운 것 같아요. 이 라인부터 시작해서 여기 마크, 네, 이 마크가 정말 눈에 부시도록 <laughs> 너무 돋보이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네, 후면부 공간 보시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네, 아래 쭉 보시면 저쪽에 킷 들어가져 있고 조금 잡먼지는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 디퓨저도 검정, 흰 이렇게 되게 고급지게 이렇게 차량이랑 어울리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진짜 환상적이에요. 뒤쪽 테일 램프가 네, 여기 불 켜지면은 뒤쪽에서 봤을 때 날개 모양이신 거 아시죠? 너무 아름다운 그런 차량이고, 이 측면부 이 라인 찍어주시면 와, 진짜 아, 하얗게 눈이 내린 것처럼 관리 상태가 너무 끝내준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보시면 네, 시트, 버킷 시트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아래 보시면 네, 에이엠지. 어, 엄청나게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에이엠지라서 가속도도 엄청나게 빨리 낼 수 있고, 그리고 일단 연식 대비 이따가 가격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차량 너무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네, 부릉. 네, 시동 소리 너무 좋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팔만 팔천삼백삼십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여기 블랙박스 카메라, 여기 일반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디스플레이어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송풍구 이렇게 멋지게 벤츠의 그 이 정석이죠. 네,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라디오, 네,
아, 그렇겠죠. 아마 다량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볼륨 소리, 네,
그러니까요.
산사태 일어나는 데라든가 축대 쌓는 데 이런 것들 많이 쓰잖아요.
이렇게 어, 훌륭하게 들리는 그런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핸즈프리 기능, 여기 오토 스탑, 여기 주차 파킹 센서, 그리고 여기 양쪽에 열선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네, 이렇게 온도 조절 양쪽으로 이렇게 가능하고, 풍량도 네, 이렇게 끝까지 다 완벽하게 다 되는 차량이고, 그리고 가운데 수납 공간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컵홀더 네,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 여기 보면 조그 셔틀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기능 여기 다 되어져 있고, 또 여기 양쪽에 컵홀더, 그리고 이쪽에 네, 수납 공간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네, D컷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여기 볼륨 조절 기능, 여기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여기 트립 버튼 이렇게 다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진짜 그리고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이쪽에 보시면 네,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진짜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우에 이 소재도 너무 네, 부드럽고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이제 양쪽 시트도 엄청나게 이렇게 고급지게 되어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시트 한번 쭉 찍어주시면 네, 이렇게 너무 편하게 이렇게 막 서킷을 즐길 수 있을 정도로의 그런 네, 시트를 갖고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피면은 여기 공간이 조금 더 늘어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쪽 공간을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기가 막히고 기똥차게 너무 좋고요. 그리고 미세 누유나 누유가 아예 없는 그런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찍어주세요. 네, 전체적으로 쭉 찍어주시면 관리 상태 너무 좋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저희가 매입해서 판매까지 해서 중간 마진이 없고 정말 전국에 똑같은 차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정말 마음에 드시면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정말 후회 없는 중고차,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중고차 그렇게 사기까지 열심히 일하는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